안녕하세요, 홈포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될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소재의 블럭형 타운하우스 현장인데 요게 지금 6개 동 20세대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분양가가 7억 초반대에서 8억대까지 형성되어 있는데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었던 소식이 뭐냐면 전세 가능. 딱 한 세대 이렇게 깨끗하고 예쁘게 잘 지어진 집을 5억에 전세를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한 세대 전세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제 분양을 하고 있는 집이다 보니까 타입이 여러 가지예요. 복층 타입도 있고 복복층 타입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복층 타입을 보여드릴 거고, 해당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오면 현관 공간입니다. 신발장 4칸 마련되어 있고 하부 띄움 시공되었어요. 바닥이랑 벽면도 다 타일 마감이라서 뭐 때탈 일 없겠죠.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 중문 아직 시공 전이지만 당연히 시공해 드릴 거예요. 안으로 들어오면 바로 오른편에 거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공간 이 정도면 사이즈 되게 괜찮지 않나요? 지금 사실 엄청 큰 소파를 둔 거예요. 근데 요게 다 들어가고 요건 좀 멋스럽게 뒀지만 우리 실용적으로 요렇게 둔다 그래도 뭐 4인용 이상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각종 생활용품들 여기 밖에다 늘어놓을 필요 없이 뒤에 다 숨겨놓을 수 있어요. 그리고 멋스럽게 그냥 모델하우스처럼 살 수 있는 집이고, 요 앞에 보면은 여기가 이제 TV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위에는 우드 실링팬 들어가 있고 전열 교환기도 들어가 있고 삼성 제품의 무풍 시스템 에어컨도 있습니다. 향 자체로 보면은 이게 정남향이에요. 그래서 채광이 충분히 잘 들어오고 창호가 좋은 제품을 썼어요. 이건 창호의 시스템 창호를 썼는데 이 문을 열면 이제 테라스로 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저기 저는 좀 다른 문으로 테라스를 나갈 건데 요 거실 앞쪽으로도 일부 테라스 공간이 있고 요게 아직 잔디랑 데크가 안 깔렸지만 잔디랑 데크로 마무리가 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 거실 공간 옆쪽으로 다이닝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포인트로 이렇게 지금 예쁜 등을 달아놨는데 이게 루이스 폴센 정품입니다. 그래서 이 등 그대로 가져가니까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 식탁도 6인용 이상, 뭐 8인용까지도 충분히 배치 가능한 넓은 공간이 있고요. 아까 제가 또 나갈 수 있는 문 있다 그랬잖아요. 바로 이쪽이에요. 이제 터닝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로 해서 나중에 커피 마실 때도 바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요.
자, 여기 테라스 공간으로 나와봤는데 폭은 제가 이렇게 양팔 벌렸을 때 그 정도 폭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 이제 마무리가 안 됐지만 여기 데크랑 잔디 공간으로 마무리하고 나면 그래도 좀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여기가 거실 앞쪽에 테라스거든요. 그냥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 그 화분도 좀 놓고, 그다음에 약간 커피 티테이블 같은 거 놓고 커피 한 잔 마시는 공간, 반려동물 있는 분들은 여기다 그냥 풀어놓고 잔디에서 이제 쉬어 한 번씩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조리 공간 설명해 드릴 건데 기역자형으로 조리대가 나 있고 이 앞에 수납장도 나름 그래도 뭐 커트러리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안쪽에 좀 그릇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바 채워 넣을 수 있는 공간 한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판이 인조대리석인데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상부장이 없다 보니까 좀 깔끔하죠. 요즘에 이런 신축 집들은 전체적인 라인이 엄청 깔끔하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 하부는 화이트 컬러로 가구가 들어와 있는데 LG 오브제 제품으로 식기세척기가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싱크볼이 넓게 되어 있고 설거지하면서 밖에 풍경도 보고 거실 풍경도 볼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뒤로 돌면은 이제 콘센트 같은 거 있어요. 이제 커피 머신 같은 거 놓을 수 있고 LG 제품으로 인덕션도 마무리되어 있네요. 후드도 안쪽에 매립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은 지금 홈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커피 머신 예쁜 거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뭐 도마라든지 뭐 예쁜 그릇들 이렇게 세워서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냉장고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데 혹시 이제 뭐 전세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 가전 옵션이 포함이 안 된다는 점도 참고해 주세요. 주방 뒤쪽으로 보시면 보조 수납 공간이 있어요. 아무래도 상부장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하부장으로 이제 여기다가 수납을 더 채울 수 있는 공간이고, 콘센트도 있어서 왜 에어프라이어라든지 뭐 보이기 싫은 그런 가전제품들, 소형 가전제품들도 늘어놓을 수 있고, 뒤에 밥솥자리 있네요. 오븐도 여기 둬도 되겠다. 그리고 김치냉장고 있습니다. 역시 전세로 들어오실 때는 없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여기 뒤로 오면 수납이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상부장이 없어도 수납이 부족한 건 아니에요. 하부에다가 이제 여기는 생활용품 넣으면 좋겠죠. 뭐 휴지라든지 뭐 세제, 청소용품이라든지 뭐 이런 거. 그리고 여기에 청소기를 이렇게 그 휴대하면서 충전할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공간 아주 짜임새 있게 잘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끝인 줄 알죠? <laughs> 여기 옆에 또 있어요. 수납이 정말 많아요. 아마 여자분이 설계하셨지 싶어요. 그죠? 인테리어는 역시 살림하는 여자가 해야 합니다. 이렇게 안쪽까지 수납을 좀 넉넉하게 짰고요. 요 옆으로 오면은 이제 게스트 화장실이에요. 크지는 않거든요. 건식 세면대 하나 넣어놨고 변기 하나 넣어놨고, 계단이 있어서 층고가 기울지만 뭐 어지간히 키 큰 사람도 머리가 닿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1층 공간을 벌써 다 보여드렸네요. 이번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위로 올라왔고 위에는 방이 3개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재밌는 게 뭐냐면 문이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이 문이 뭐야 하실 수 있는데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로 바로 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술 먹고 늦게 들어오면 그 밑에 거실 주방 안 거치고 그냥 바로 이 위로 올라와서 생활공간으로 진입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조금 수납 도움 되게끔 약간 이렇게 수납장을 해놨는데 여기 신발 보관하셔도 괜찮겠죠? 여기에도 인터폰이 있고 일가소등 버튼도 있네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특이하게 들어오면 여기 마스터룸인데 들어오자마자 침실이 아니라 들어오면 먼저 드레스룸이에요. 그래서 구조가 조금 혁신적이죠. 오자마자 옷을 벗고 갈아입고 거울도 좀 보고 화장도 좀 지우고 그 다음에 욕실로 들어가서 용변도 보고 화장도 지우고 여기서 이제 그 반신욕이라든지 샤워를 좀 할 수 있게끔 공간이 구성되어 있고 이 모든 걸 마치고 경건하게 침실로 깨끗한 몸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침실이에요. 네, 앞에 창이 좀 크게 있다 보니까 방이 좀 밝은 편이죠. King size bed 하나 딱 넣으면 알맞을 것 같고 여기도 전열교환기랑 에어컨 무풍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아까 그 드레스룸이 좀 작잖아요. 그래서 붙박이장을 다 해놨어요. 그러니까 자주 안 입는 옷들은 이 안에다가 넣어놓고 그냥 묵혔다가 자주 입는 거를 좀 바꿔가지고 이렇게 쓰는 것도 좋고요. 선반까지 제작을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공간 구성이 아주 알찹니다. 그리고 요 방 나오면 바로 옆에 방 하나 보여드릴 건데 저렇게 붙박이장을 많이 해드리고 드레스룸 해드렸어도 그래도 수납을 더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을 드레스룸으로 하나 더 짜시면 뭐 부족함이 없을 것 같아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환기창 같은 경우도 다 시스템 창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가 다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이 방 옆에 보면은 공용 욕실이에요. 타일이 <laughs> 되게 화사하다, 그쵸? 오, 도기도 엄청 커요. 꼭 이거 저거 왜 스팸이 생각나는 건 나쁘니까. <laughs> 넓네요. 네, 얕고 넓고 그래서 아주 좀 세련된 무드를 연출하고 있고 거울도 아주 넓은 걸 배치했어요. 생각보다 수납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하부에도 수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변기, 그다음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조적 파티션이 들어와 있어서 너무 좋다. 물때, 예, 요거 그 유리에 끼는 물때 청소 안 해도 되는 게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옆에 방 오시면 세 번째 방이죠. 여기는 자녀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녀 한 분 딱 데리고 들어오면은 알맞는 사이즈 같아요. 아이 침대 큰 거 해주고 책상도 큰 거 넣어줘도 공간적인 여유가 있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와 있고요. 이 방은 작은 방인데도 장이 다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가구들을 좀 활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 창 역시도 크기 때문에 뭔가 좀 답답한 느낌이 없다는 게 이 방의 장점인 것 같아요. 거울도 있네. 그리고 마지막은 세탁실입니다. 여기 지금 워시타워가 들어가 있고 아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세는 여기 포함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안에는 수납 공간, 옆에는 환기창이 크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주차 공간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릴 건데 여기는 한 개 동에 4세대가 거주를 해요. 근데 주차 공간은 8자리가 나와요. 지금 한 집당 무조건 2대의 주차 가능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요 동 같은 경우에는 단지 내 초입동이기는 한데요. 단지 내 그런 조성이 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들어와서 여기 다 블럭을 다 깔아놨고 안쪽까지 쓱 살펴보면 이 동들이 잘 배치되어 있는 거, 그러니까 나홀로 동이 아닌 게 또 메리트가 될 수 있고요. 지금 건축 중인 이 자리는 이제 상가동이 들어올 거거든요. 그래서 입주민들도 이렇게 상가동이 같이 붙어 있으면 또 쓰기 편리하잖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궁금한 사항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